아,
저희 제발 그 얘기 좀 그만해.
귀여운 대학생으로 봐주셔가지고 이제 끝나고도 나한테
오빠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
맞아, 진짜 인맥 늘어나는 활동하면 신대홍이지.
맞아, 우리 신대홍은 전국에서 거의 100명을 뽑잖아.
맞아, 그리고 특히 신대홍은 팀 활동뿐만 아니라 개인 활동도 하기 때문에 지역, 팀과 상관없이 다 친해질 수 있잖아.
그거야 그렇지. 근데 너 친구 많이 없지 않아?
아, 이번에 동기 MT도 갔었잖아.
아, 맞네. 우리 MT도 갔었구나. 나도 거기서 술 마시면서 많이 친해졌는데.
술만 마신 거 아니야?
<laughs> 조용히 해. 생각해보니까 나름 인싸 같은데?
아무튼 아니, 그러니까 신대홍을 하면 여러분 활동을 하게 되면 인맥이 확 늘어날 수 있어요.
왜 내 말 씹어?
맞지? 응, 인정?
응, 진짜 인정.
아, 일단 나는 금융권 취준생이다 보니까 예지력을 얻은 것 같아. 너 혹시 BIS 비율 알아?
제발 그 얘기 좀 그만해.
아니, 우리가 ATM이다 보니까 ATM에서 경제용어 인출하세요라는 카드 뉴스를 만들었단 말이야. 근데 10월 달에 BIS 비율을 다뤘는데 그게 마침 11월에 수능에 그것도 국어 킬러 문제로 딱 나왔지 뭐야.
맙소사. 그러면 수능 문제를 예측한 거야?
당연하지.
오빤 진로를 찾았네.
그치. 나 취업 안 되면 돗자리 깔려고.
나는 금융권이 사실 생소하기도 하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거든. 근데 그런 부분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랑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노출도 많이 되고 경제금융 상식이나 용어에도 많이 익숙해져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지식의 폭이 좀 달라진 것 같아.
BIS 비율처럼? 어, 맞아. 되게 많이 성장한 것 같아. 우리 팀은 특히 스쿨 어택을 많이 했거든. 아무래도 대학생 홍보대사다 보니까 대학교에 직접 가가지고 대학생을 대상으로 신한은행을 홍보를 많이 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나 친구들이 막 자기네 학교 안 오냐고 연락 오고 그랬었어.
그리고 우리가 거기 가가지고 대학생들에게 직접 다가가가지고 친숙하게 말을 걸 수 있게끔 우리가 되게 그러한 친화력이 는 것 같아.
그리고 막 카드 뉴스나 영상 같은 것도 성적을 매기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자유롭고 다양하게 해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맞아. 그게 실력이 쑥쑥 늘잖아?
맞아, 맞아.
우선 제일 먼저 우리 신대홍 담당하시는 이제 홍보부분들, 이제 멋있으신 과장님이랑 귀여운 주임님 만날 수 있지?
응. 그리고 나는 개별 활동을 하면서 PWM, 브랜드 전략부, 종합 3단 창구 이렇게 다양한 직무의 분들을 좀 많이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
아, 맞아. 나도 그 SBN 신한소리 라디오 하면서 거기 PD님이랑 방송하시는 분들 만났는데 나는 평소에 그쪽에 관심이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한 자리였어.
어, 진짜? 또 우리가 팀마다 영보스 분들이 한 분씩 계시잖아. 이제 그분들이 이제 현직자분들하고 우리를 이어주는 다리 같은 느낌이어서 되게 친한, 편한 형, 누나, 동생 느낌이더라고.
아, 한번 불러봐 그럼.
형, 보고 있지?
나는 인간적으로 정말 깊은 유대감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되게 업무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나를 되게 귀여운 대학생으로 봐주시더라고.
귀여?
나한테 선배로서 멘토로서 해주시려고 하시는 게 난 너무 감사했어.
맞아. 또 밥 진짜 많이 사주시잖아. 회식할 때마다 돼지고기부터 뭐 소고기, 닭갈비, 회, 술 안 먹어본 게 없는데 한 번도 돈 내본 적이 없다고요.
오.
역시 너 먹는 거 좋아하는구나.
아니거든.
또 그리고 힘들 때는 되게 여러 조언도 해주시고 또 이제 끝나고도 계속 연락하고 지내자고 하시더라고 나한테는.
맞아. 나도 처음에 어른들이라 조금 어렵게 생각했는데 소통도 잘 되고 너무 재미있어서 반년 동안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아. 우리 신대홍 담당자분들 모두 사랑해요.
일단 신대홍은 합격자 발표가 나오면 바로 발대식에 가게 돼서 발대식에서 이제 팀원들을 알게 되잖아. 근데 팀원들을 알면 이제 바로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어떤 활동을 기획하든 간에 돈이 진짜 필요한데 그걸 신한에서 개인당 얼마 이런 식으로 지급해 주니까 나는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그치, 보통 다른 대외 활동의 경우 활동비를 팀비로 지급받는 경우가 엄청 많은데 우리 신대홍의 경우에는 개인별로 활동비를 지급받을 수 있어서 엄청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
오빠는 뭐가 제일 좋았는데?
이런 말 해도 되나? 난 옷 사는데 진짜 100만 원 쓴 것 같아. 아무래도 활동이 주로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 또 카페 가서 회의도 해야 되고 또 홍보 물품도 사야 돼서 돈 들어갈 곳이 엄청 많았어. 그래서 보통 활동비를 이제 활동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
맞아. 근데 나도 활동비가 퀄리티를 높이는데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긴 한데 그것보다 그거에 더불어서 팀끼리 회식도 해야 되고 뭐 교통비도 들고 이러잖아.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우리 사비가 아니라 활동비에서 차감을 할 수 있었어서 그게 우리 활동비 받는 거에 가장 큰 메리트였던 것 같아.
그치, 우리가 진짜 많이 먹긴 했지.
내가 볼 때 오빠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 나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신대홍을 활동비 때문에가 아니라 활동비 덕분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대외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난 이 대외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대외 활동의 꽃은 신대홍이지.
신대홍이지. 그럼 우리 꽃이네?
신대홍을 하면 사랑도 찾을 수 있나요?
사랑?
사람, 사람? 혹시 찾았어?
31기?